안녕하세요. 과일습관입니다. 오늘은 이너뷰티의 대표 과일, 산딸기의 효능과 보관법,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비슷하게 생긴 산딸기와 복분자는 같은 열매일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요. 결론은 둘 다 장미과 산딸기 속에 속하는 사춘격이지만 엄연히 다른 종의 열매입니다. 산딸기는 단맛이 강하며 익으면 붉은색을 띠고, 복분자는 산미가 강하고 약간 씁쓸한 맛이 나며 붉었던 색이 익을수록 검게 변해요. 산딸기는 항산화 성분이 뛰어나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복분자는 주로 술을 담아 먹으며 기력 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산딸기는 탄수화물, 유기산, 비타민이 풍부하고 당과 산이 적절히 함유되어 있어 새콤달콤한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과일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기운을 보충하고 무거운 몸을 가볍게 해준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작고 귀여운 산딸기가 원기회복에 효과가 있다니 제철인 온유월을 놓치지 마세요. 또한 산딸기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에이, 베타카로틴, 칼륨, 철분, 칼슘, 식이섬유, 아연, 구리, 엽산 등의 영양성분이 알차게 들어있어요. 산딸기의 효능 첫 번째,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해 혈관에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산딸기 속 칼륨은 몸속에 쌓인 나트륨과 노폐물을 배출시켜 혈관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산딸기의 효능 두 번째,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산딸기의 탄닌 성분은 항산화 작용과 함께 항염, 항바이러스, 항균 작용으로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산딸기의 효능 세 번째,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천연색소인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해 눈의 피로를 풀어주며 야맹증 및 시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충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산딸기의 효능 네 번째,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특히 딸기씨에 많이 들어있는 엘라그산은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을 막아주고 색소 침착이나 주근깨 개선에도 효과가 있어요. 콜라겐을 파괴하는 나쁜 효소들을 억제하고 피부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도 합니다. 이제부터 이너뷰티 영양제 대신 산딸기를 챙겨 먹어야겠어요. 산딸기의 효능 다섯 번째, 감기와 폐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산딸기 속 사포닌은 가래와 기침을 가라앉히고 감기, 폐렴 등을 예방해줍니다. 이외에도 산딸기는 혈당지수가 낮아 당뇨 걱정이 있는 분들도 드시기 좋은 과일이에요. 또한 산딸기 백 그램당 이십이 칼로리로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식이섬유는 혈중 중성지방의 흡수를 억제해 살이 찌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효능이 많은 산딸기지만 특히 주의해야 할 분들도 있어요. 산딸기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과다 섭취 시 구토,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어요. 습진, 가려움증, 두드러기 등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난다면 섭취를 피해주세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 신장질환이 있으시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산딸기는 수분이 많아 쉽게 물러지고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 바로 먹는 것이 좋아요. 오래 보관하려면 산딸기 청이나 잼으로 만들거나 냉동 보관하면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냉동 산딸기에 탄산수를 넣고 주스로 갈아 마시면 땀을 많이 흘려 손실된 수분을 보충할 수 있고, 산딸기를 우유나 요거트와 먹으면 영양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산딸기는 삼십 초 이상 물에 담가둘 경우 비타민씨가 물에 녹아 손실될 수 있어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주세요. 냉장 보관 시에는 밀폐 용기에 키친타올을 깔고 넣어 냉기가 덜한 쪽에 보관하세요. 지금까지 이너뷰티의 대표 과일, 산딸기의 효능과 먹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자연에서 온 것이 내 몸에 가장 귀하다는 말 꼭 기억하시고 과일 습관과 함께 오늘도 건강하세요.